네, 안녕하세요. 오뽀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아홉 시 오십육 분을 지나갑니다. 오늘 비트코인 시황 분석 지금입니다. 네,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저께 저녁 방송을 할 때 약간의 조정을 보여줬죠. 조정이라고 하기도 민망하지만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정도의 조정. 하지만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주봉이 마감이 됐고요. 주봉이 마감되는 날이다 큰 하락보다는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요. 실제적으로 오천팔백까지 반등을 했다가 지금 약간의 조정 이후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자리는요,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림과 비슷하고 계속 말씀드립니다. 지금 자리 그림이 요때 그림과 비슷, 요때 그림과 비슷, 요때 그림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양봉으로 올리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나서 추가하다가 조정을 받고 떨어지는 그림. 그래서 저는 육천, 육천만 원이 이번 주 육천삼백오십가 목표 가격이 될 것 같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과연 육천삼백오십까지 그림이 나올지, 육천 정도의 조정이 나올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비트코인 아직 육천만 원이 넘지는 못했죠. 네, 그래서 육천만 원이 넘기 전까지는 지속적인 상승으로 봅니다. 현재 김프가 아니라 역프가 나오고 있지, 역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요. 해외 차트 같은 경우도 사만 구천 달러 위에서 놀고 있고, 비트 도미넌스는요 아직까지도 바닥에서 놀고 있죠. 사십사 점 육 퍼센트 어저께보다 높지만은 지금 바닥에서 횡보해주는 모습 볼 수 있어요. 쉽게 말해서 뭐 알트들이 비트가 좀 조정을 받을 때 많이 빠졌기 때문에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아직도 알트 강세장이, 많은 분들은 비트가 올라가는데 왜 알트가 올라가지 않나요? 라고 하는데요. 비트가 우리가 올라간 걸로 느끼지만 실제적으로는 어저께보다, 어제 제가 방송할 때보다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하지 않았습니다. 반면에 지금 알트들 같은 경우는 뭐, 뭐 펀드엑스라든지 그리스톨 코인이라든지 샌드박스라든지 새로운 코인들이 오늘 벌써 조금씩 위로 올라오고 있고, 알트들은 이제 순환 펌핑으로 워낙 개수가 많다 보니까 올라오고 있는 거라서 우리가 가진 코인이 반등이 늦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대부분의 자금들은 현재 알트 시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. 뭐 비트코인 뭐 오전, 오전 그림으로는 이제 오전에도 이제 조정은 없을 거라고 봐요. 예, 오늘부터는 일단 지금 자리에서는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자리가 나왔고요. 예, 상승한 다음에 고점 횡보, 고점 횡보를 했을 때는 크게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제가 교육 시간에 많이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한 시간 차트를 봐도 현재 한 시간 차트를 보면 한 시간 차트를 보면 반나절 정도의 그림을 확인해 볼 수 있겠죠.
이제 골든 크로스 연속 골크가 나오는 자리죠. 것처럼 십오 일선과 칠 일선의 골크가 나오면서 아침에 큰 반등이 나왔고요. 그리고 나와서 다시 칠 일선하고 민트선 오십 일선 골크가 지금 또 나오는 자리고요. 이게 나오면서 십오 일선 올라가면 십오 일선하고 오십 일선까지 또 한 번 골크가 나오거든요. 연속해서 연쇄적으로 골크가 나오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 오늘 정도는 오늘 오후 저녁 방송하기 전까지는 좀 많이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비트코인 시황 분석은 마치도록 하고요. 네, 그리고 네, 제 시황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조금 뒤에 아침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. 오늘 아침 시황 분석 끝.